기업, 어, 공공기관들이 그 품질 경영, 환경 경영, 안전보건 경영에 대해서 시스템 구축을 하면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하고 인증서를 발행하는 인증기관입니다. 현재 이십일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만 불 정도가 되면, 어, 전 국민이 이제 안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요. 또 한 삼만 불 정도가 되면 이제 화-, 보건에 대해서 신경을 씁니다. 저희는 근-, 그렇지만 이만 불이 훨씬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보다도 안전에 대한 부분에 불감증이 좀 많고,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사고율도 많고, 아, 이래서는 안 되겠다. 우리가 품질도 중요하고 환경도 중요하지만 우리, 어, 식구들, 우리 조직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. 어, 많은 산업 현장에서의 사고를 보고, 어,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. 이 부분을 시스템적으로 접근을 해서 좀 더, 어, 안전에 대한 예방을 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우리는 누구나 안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어떻게 안전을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예, 우리는 그것을 좀 더 계획적이고, 어, 목표를 설정을 해서 그렇게 추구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근무자들이 바빠서 못하고 몰라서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왜 내 몸이 중요한지, 내 몸의 안전이 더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게 해주고, 무엇보다도 그것이 더 중요하고 우선 선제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떤 조직이든 안전 경영이 필요한 것입니다. 안전관리의 문화보다도 안전경영 문화가 되-, 토착이 돼서 전 직원들이 안전 문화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도 노력하고자 합니다.